이렇게 훈련을 했죠. 근데 이제 바깥으로 나가가지고 꼭 가는 집에 있으면 그 집에 들어가서 <laughs> 음식을 받아 먹는다고 했죠.
이게 뒤로 가면은 이 연탄.
어. 와.
그러면 이제 먹지마 기다려 훈련을 할게요. 당근 있으세요? <laughs> 먹이를 줄 때는 주고 싶잖아요. 꼭 줘야 되겠다 하면 처음에 이 훈련 중에는 다른 사람이 자꾸 주는 것보다는 주인에게 넘겨서 그냥 먹어 하고 주세요. 옳지 먹어 드세요.
먹어.
다른 사람이 간식을 주는 걸 덥석덥석 받아먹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음식에 대한 그 욕구를 참지 못하는 거거든요.
앉아.
그래서 처음 훈련시키는 과정에서는 어떻게 정확하게 시켜주셔야 돼요.
앉아.
딴 사람이 줬으면은 먹지 말아야 됩니다. 못 먹게 했어야 돼요.
기다려.
훈련시킬 때만큼은 특정인이 정확한 명령을 통해서 들을 수 있게끔 해주셔야 돼요. 앉아가지고 어? 먹지 마.
먹지 마! 기다려.
예.
먹지 마. 먹지 마! 기다려.
여기서 지켜야 될 것이 있어요. 지금 이렇게 짧은 시간에서 이제 변화되는 모습을 봤잖아요. 근데 이것이 완전한 교정은 아닙니다. 예, 꾸준하게 반복을 하셔가지고 내가 훈련 교육을 시킬 때는 정확한 판단을 며칠 동안 구분을 해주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이게 장난치듯이 하는 둥 마는 둥 하는 것은 안 됩니다. 아셨죠?
예.
예.
확실한 주인의 의지.
예.
그게 이제 얘들하고 소통이 돼야 되겠네. 전해져야 되겠네. 그죠? 어.
걔가 앞으로 뛰쳐나가니까 나는 끌어당기기 바빠.
네.
그러니까 목줄이 쥐어지면 걔는 본능적으로 더 뛰쳐나가게 돼 있고요. 그럼 견주님도 대부분 어떻게 하나 보세요. 막 나가니까 이렇게 당깁니다. 이래.
예. 예. 이 목줄이 당겨지면 개는 본능적으로 앞으로 뛰쳐나가거나 버티거나 옆으로 도망가게 돼 있어요.
음.
그 리드줄은 분명히 줄을 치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놔주셔야 돼요.
풀어줘야 된다.
편안하게.
아.
편안하게 놓고서 편안 자연스럽게 걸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데 거의 다 이게 바짝 당겨서 이렇게 잡아가는 거 첫 번째 이것이 문제거든요. 두 번째는 길게 잡고 갑니다. 길게 잡고 가요. 그렇다면 개가 뛰면은 맨날 야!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뒤에서 끌려다니면서 야! 그다음에 순간적으로 치고 나면 걔 얘는 상당히 힘이 좋아요. 자칫 잘못하면 넘어지게 돼 있고 놓치게 돼 있어요. 자, 가자. 와, 투. 가자. 와, 투. 그러면 투. 하면 개가 스스로가 옆에 붙거든요. 이때부터 옳지, 침착, 기다려, 침착. 리드줄을 놓은 상태에서 툭! 이를 쳐야지만 개가 전달이 되거든요.
근데
근데 당긴 상태에서 툭 하면은 몸이 전체가 흔들리게 돼 있습니다. 훈련 교육을 시킬 때 리드하는 것하고 내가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움직이게 되면 개도 그걸 감지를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누구다? 견주님입니다. 자, 따라갈 때 실수하는 거야. 야! 야! 가지마! 너 어디 가! 야! <laughs> 그쵸? 자, 예를 들어서요. 자, 한번 보세요. 제가 왼쪽으로 가야 됩니다.
음.
왼쪽으로 이렇게 가는 와중에 왼쪽으로 가려면 다리가 걸려지게 돼 있어요.
음.
그럴 때는 리드줄을 살며시 당긴 상태에서 몸만 틀면은 그냥 바로 왼쪽으로 틀리게 돼 있어요.
음.
즉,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갔다가 뒤로 돌아올게요. 그냥. 자, 뒤로 돌아오세요. 돌아. 하나, 둘, 셋. 착, 착, 착 돌리게 돼 있지만, 예를 들어서 저희는 이제 편안하게 훈련하잖아요. 편안하게 훈련해서 그냥 오른발 갔다 그냥 그대로 빠지면 돼요. 그냥 빠지면 그대로 오잖아요.
근데 소장님, 견주가 더 이제까지 더 소통이 잘 됐을 거 아닙니까?
네. 네네.
늘 소통하던 사람 잘 안 되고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소장님 더 잘 되는 이게 무슨 원인입니까?
네. 네. 저는 전문가, 비전문가. <laughs>